톱스타뉴스 오서린 기자, 백종원의 레미제라블이 방송 전부터 논란인 가운데 댓글창을 막고 새 티저를 공개했다. 십팔 일 이너 예능 백종원의 레미제라블 측은 공식 채널을 통해 이건 우리 모두의 도전입니다라는 제목의 삼 차 티저를 게재했다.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 백종원은 제가 참 좋아하는 이야기가 하나 있다. 감옥을 사 번이나 다녀온 장발장에 대한 이야기라며 장발장의 인생을 바꾼 것은 미리엘 주교의 은초 때 믿음과 기회였다고 장발장 이야기를 언급한다. 그는 세상에 단 한 사람만 믿고 기회를 줘도 인생은 바뀔 수 있다. 전 이야기를 참 좋아한다며 저도 실패를 많이 했다. 처음부터 멋있게 사는 인생도 있지만 실패와 실수를 반복하며 멋있어지는 인생도 있는 거라 하더라고 말한다. 이어 부모 없는 애, 가정교육 제대로 못 받은 놈, 애들을 위해서라도 정신 차려라, 오억의 빚을 진 가장, 전직 방한 아이돌 현직 백수, 쟤는 선수 생활 끝났는데 쟤네들은 가족 버리고 도망친 애들, 내가 남들과는 좀 다르구나 등 참가자들이 각자 자신에 대해 소개하는 말들과 키워드가 이어진다. 백종원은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건 제대로 된 기회일지도 모른다. 기회조차 없었던 그들에게 절실하게 부딪혀볼 수 있는 그런 판을 만들어주는 거다라며 이건 저에게도 그들에게도 도전이다라고 전한다. 백종원의 레미제라블은 짧지만 강렬한 서사를 담은 도전자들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찾아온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기 위해 혹독한 스파르타식 미션과 백종원이 사람에게 진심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진정성이 담긴 성장 예능이다. 해당 티저 영상은 방송 전부터 불거진 논란을 의식한 듯 현재 댓글창이 막혀있는 상태다. 방송에 앞서 백종원의 레미제라블 측은 티저 영상을 공개했으며 해당 티저에서 구호 처분을 받은 소년범이 참가자로 출연하는 것에 많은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 이너 백종원의 레미제라블은 오는 삼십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첫 방송된다.